나 맨날 맨날 하는 거.
오케이.
도와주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초대하지.
상어는 DS 건 거.
잠시만요. 바꿀게요. 컴퓨터.
어딨냐? 너가 안 보이냐? 여기 있다.
나도 나중에 돈 모아서 관종 세트 사야겠다. <laughs> 아니, 헤럴드, 네.
지금 듀오,
먼저 말씀하세요.
지금 듀오 돌리시는 거예요? 듀오? PVP.
드디어
지금, 누구요?
지금 라이브 보고 있는데 PVP 하고 계시길래.
드디어 왔구만.
아, 저거는 부버님이랑 프리킬이랑 둘이서 하고 있는 거고, 카이트님이랑 한번 해. 아니면 카이트님 지금 티어 어디예요? 곧 플레 아니에요?
지금 골드 3이, 아니, 골드 3이 안 하고 있어요.
아,
<laughs>
아,
플레 못 치고 상관없지?
그거 플레 쉽던데? 나도 근처까지 갔다가 잠깐 내려오긴 했는데.
아니, 저는 일부러 안 가는 거예요.
아이, 그거 100판 해야 된다니까, 100판.
아니야. 나 배치 봤을 때 딱 나왔어. 플랜데 일부러 안 하는 그런 멋짐.
<laughs>
뭔지 알지?
1400.
아이, 다 골드 준다니까. <laughs> 그거 무조건 다 골드 줘.
아니야. 아니, 골드 3가 나왔다니까. 100점만 딱 올렸으면 난 플레였어. 아, 두 번 다시 안 하지. 절대 그 근처도 안 가지.
그래서 님 티어 어디?
저 지금 브론즈예요.
그님 티?
<laughs> 진짜 브론즈야, 진짜로?
<laughs>
나 recruiting이 1000점 넘을걸, 지금? 그거 안 해가지고.
아 근데 진짜 개귀찮아. 그거 유지하는 거. 진짜 계속 돌려야 돼.
아, 절대 안 하지.
내가 지금 1460인가?
그러니까.
아까 3연승 해가지고 그대로 놔두고.
오. 아 처음에 플래티나 그거 찍어보고 그 문어 고지게 했는데.
아, 이제, 사야겠다.
아 생각난다.
아, 쟤들 빨리 와. <laughs>
아, 이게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그거,
점핑 아직 되나요? 들어가서 점핑이나 좀 할까?
이거 사고,
네, 돼요, 돼요, 지금.
제드님이나 잘 꼬셔가지고 팔아볼까?
아, 저 안 넘어가죠. 300골 넘게 박았는데. 절대 못 넘어가지. 똥인지 제대로 찍어 먹어봤는데.
다 뜻이 있는 거야. 하지 말라는 거엔. <laughs>
맞지?
뭐야.
왜요?
아, 아니구나.
무슨 일이야?
아니.
이거 펫 잘못.
아, 잘못 본 거예요. <laughs>
저는 벌써 있지.
아,
몇 시간 만에 이렇게 하냐.
이제 어깨, 머리
나이스.
신발만 사면 되고. 머리 신발, 오케이. 어디냐. 세트?